안녕하세요. 뉴에메랄드 오소희입니다. 네, 저는 오늘 그로잉랩으로 저희 아이들을 키우게 된 어떤 스토리라든지 소비자 사례를 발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목을 어떻게 잡을까 하다가 성장 잡는 그로잉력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좀 제목을 정해봤어요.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어떻게 성장을 시키는지의 이 힘이 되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한번 잡아봤고, 저는 교육자 16년 동안 강의 기업을 했었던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직접적으로 결혼을 해서 육아를 하고 나의 아이를 키우는 거에 대한 전문가가 내가 과연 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을 생겼을 때 이번 이 그로잉 랩이 상당히 큰 영향력을 끼쳤거든요. 주변 엄마들에게 이 전달에 대한 이 기쁨을 되게 제가 많이 크게 봤었던 제품이고요. 그런 과정 안에서 교육보다 사실 저는 또 육아가 가장 어려웠던 사람인데 뉴트라이트가 좀 많이 해답을 저한테 줬어요. 첫째, 저 왼쪽 사진은 저희 첫째가 아기 때인데 지금은 3학년이거든요. 이 아이는 이 귀 뒤가 처음에 다 찢어지는 아토피를 갖고 태어났었어요. 그래서 함땡땡 한의원 아시죠? 거기를 제가 아침 저녁 가서 아이에게 침을 맞출 정도로 아토피가 좀 심했는데 그때 제가 소비자로서 암웨이를 만났어요. 그래서 그때 제가 여기 오메가3, 지금도 아이는 오메가3를 톡 씹어 먹거든요. 씹어 먹을 정도로 잘 먹고 있고, 프로틴과 그때 나왔던 이제 유산균을 가지고 아이가 호전이 되었는데, 문제는 제가 몸이 지금 아이를 딱 낳고 나서 회복이 되기 전에 둘째 아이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연년생 아이를 키우는데 그 상태에서 둘째가 태어나다 보니까 아이가 너무 약한 거예요. 키도 안 크고 살도 붙지가 않고, 오히려 둘째가 남자애인데 너무 빼빼 말랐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너무 고민을 하던 찰나에 본사에서 이 그로잉랩 파일럿을 제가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너무나도 감사하게도 파일럿을 진행을 해서 지금 이제 아이를 키우고 있는데, 그런 과정 안에서 제가 사업자로만 진행을 하던 그 사업자의 마음에서 부모로서 아이들을 키우는 어떤 뭐라 해야 되지, 마음이나 이런 것들이 더 많이 이번에 증폭이 되더라고요. 사실 엄마가 아이들에게 영양제를 먹이는 게 사실 쉽지가 않았어요. 저도 쉽지가 않았고, 아이들은 필요성도 모르죠. 사실 먹기도 싫죠. 뉴트리키즈도 맛없다고 자꾸 소파에다가 이렇게 저금하듯이 끼워 넣어놓더라고요. 막 청소할 때마다 그거 발견되면 너무 속상한 마음이 있었었는데, 그로잉랩을 통해서 제가 가장 크게 발견했던 건 아이가 스스로 이것을 지켜내는 힘이었던 것 같아요.
저희 소비자 아이 사례 사진인데 저기 이제 진우라고 써 있는 건 저희 둘째 아들 이름이고요. 아이들이 이 그로잉랩 전문가분들을 만났을 때 상당히 변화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약간 선생님이란 느낌? 엄마가 영양제를 설명할 때 또는 먹일 때와는 달리 가운 입은 전문가분들을 만났을 때 상당히 아이들의 집중도가 커지는 걸 제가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엄마가 운동을 시키는 게 아니라 영상을 보고 운동을 하고 또 전문가 선생님이 이 영양제를 먹어야 되는 이유를 설명해 줬을 때 아이들의 눈빛이라든지 자세가 달라지는 걸 많이 느꼈고요. 제 주변 소비자분들도 키 성장, 성조숙증, 아토피, 편식 이런 많은 문제들을 가지고 아이를 양육을 하고 있는데 아이들 스스로가 내가 어떻게 지금 성장하고 있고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를 인지하는 데 있어서 가운 입은 전문가 우리 뉴트라이트 선생님들의 도움이 저는 상당히 컸습니다. 그래서 내가 상담하느냐, 내가 아이에게 알려주느냐, 또는 우리 전문가 선생님들의 도움을 받느냐. 그래서 아이들이 직접적으로 뉴트라이트 부스에서 상담받는 거, 그거 이번에 그로잉랩 통해서 제가 효과를 정말 많이 봤고요. 그리고 저는 그 아이 엄마들에게 이 22만 원의 가치를 전달하는 데 되게 많이 집중을 했고, 지호셉 대표님 강의 정말 제가 엄청 집중해서 들었었거든요. 근데 과연 이 검사하는 이 22만 원을 어떻게 소비자분들께 잘 안내를 하느냐. 왜냐면 비싸다라고 느끼시잖아요. 근데 저는 이 장표를 많이 활용을 했어요. 아마 본사 자료에서 보셨을 거예요. 왜냐면 제 주변의 아이 엄마들이 아이들을 키 성장 검사를 받으러 상당히 큰 병원에 많이 가시더라고요. 그런데 거의 보통 100만 원에서 200만 원가량을 주고 성장 검사를 하는데 그 검사의 결과로는 사실 일주일 동안 입원을 하라는 병원도 있어요. 입원을 해서 호르몬 주사를 맞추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 결국엔 근데 200만 원의 검사를 받고도 그 치료를 엄마들이 신청을 안 하더라고요. 왜냐면 우리가 생각을 해봐도 일주일 동안 내 아이에게 어떤 주사를 맞추고 호르몬을 조절한다는 거는 부모로서 선택하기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크잖아요. 그 부작용이나 알려지지 않은 그런 사항에도 저희가 집중을 해야 되다 보니까. 그런데 제가 이 그로잉랩을 설명할 때 이 부분을 말씀드리면서 사실 그 큰 병원의 그런 검사의 비용이 왜 그렇게 비싸졌느냐는 이 지표 때문이거든요. 이 모든 검사를 다 해야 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비용이 비싸질 수밖에 없는데 저희는 22만 원으로 인해서 어떤 지표가 나와요? 우리 아이가 저신장의 원인이 있는지 또는 너무 빠른 성장으로 인해서 고신장이 들어가는지가 일단 나뉘잖아요. 저희 둘째는 저신장이었거든요. 근데 저신장으로 인해서 상담을 하다 보니까 오히려 가능성이 클 수 있다. 더 클 수 있는 시간들이 더 여유가 있다. 지금부터가 중요하다라는 말로 엄마들도 설득할 수 있었고 아이에게도 희망을 줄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와, 22만 원으로 여기서 일단 원인이 구분이 되면 훨씬 효과적인 비용을 지출하는 게 될 수 있구나를 많이 설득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줄일 수 있는 검사 비용에 대한 안내를 이 지표로 했었고요. 그 다음에 이 랩을 진행을 할 때 가장 중요했던 게 또 아이 마음을 잡는 부분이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이들의 협조가 필요한 게 이 그로잉 랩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많은 신경을 쓰면서 아이들의 마음을 잡았는데 여기 지금 아래쪽에 세 번째 장표를 보면은 연예인들 사진이 들어있죠. 제가 아이들의 성향을 파악하는 데 상당히 집중을 했어요. 그래서 일단은 사업자와, 이게 사업자인 저와 엄마가 먼저 일단 소통을 해서 아이의 니즈를 파악했어요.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는 장원영이라는 가수, 장원영처럼 되고 싶어, 키가 그렇게 크고 싶고 날씬하고 싶어, 이런 니즈가 있고, 남자애들도 키 크고 몸짱이 되고 싶고 운동을 잘하고 싶어, 이런 니즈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니즈를 파악하고 이것을 제가 조금 일찍 도착해서 그 뉴트라이트 상담해 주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과 조금 소통을 했어요. 이 아이가 올 것이다. 이 아이가 올 것이다. 이 아이는 장원영을 좋아한다. 그런 니즈를 하면서 아이에게 상담할 때 그런 포인트들을 그 상담 전문가분들께서 말씀해 주실 수 있게끔 했더니 이거 영양제 먹으면 장원영처럼 될 수 있어요? 이렇게 운동하면 장원영처럼 될 수 있어요? 라고 해서 그 초등학교 저학년 아이들이 엄청 협조적으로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제가 이제 많이 하게 됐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사례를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이 그로잉 랩은요, 단순히 사업자의 의지만 막 철철 넘쳐서는 안 돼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아이와 컨설턴트와 엄마 사업자가 하나의 이 circling이 돼가지고 소통을 해야 돼요. 아이가 좋아하는 거, 아이를 어떻게 먹일 수 있을까? 그리고 엄마의 니즈 파악, 엄마의 고민이 돈인지 아니면 아이들의 똥검사인지 <laughs> 아니면 어떤 키 성장에 대한 어떤 또 다른 어떤 부작용들인지, 이것이 잘 원활하게 소통이 돼서 저희가 사전적으로 정보들을 파악을 해야 이 그로잉 랩이 끝까지 진행이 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제가 말씀드리고, 그 왜 우리가 첫인상 효과라는 거 교육도 많이 듣잖아요. 아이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처음 저희 암웨이 AP 왔을 때 그 전문가 선생님들의 의사 가운 입은 모습, 나에게 호의적인 모습, 내 관심 단어들이 키워드들이 쏟아지는 모습, 여기에서 아이들이 협조가 많이 갈리는 모습을 제가 봤고요. 그래서 저는 이 그로잉 랩을 계속 진행하는 과정 안에서 앞서 말씀해 주신 리더님이 얘기해 주신 것처럼 얼마나 우리가 이 지속적인 결과와 관계들을 잘 관리하느냐가 너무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일회성 성장 분석에 그치지 않고 끝까지 이 그로잉 랩이 진행이 되려면 아이들에 대한 보상도 우리 사업자들이 신경을 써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초등학교 4학년짜리 남자아이인데요. 초등학교 아이들은 이 그로잉 랩 사실은 이런 변검사 이런 거 아이들 좀 두려워하고 싫어하잖아요. 남자아이들은 어떤 게 가장 큰 보상인 줄 아세요? 맞아요. 게임. 그 여자애들은 어떤 보상이 많이 있는지 아세요? 화장품이요? 승윤아, 그로잉랩 성공하면 무슨 상 받고 싶어?
게임기
오케이. <laughs> 제가 이렇게 아이들한테 인증을 남겼어요. 선생님이 엄마한테 전달해줄게. 게임 시간 늘려줄게. 라고 보상을 했고요. 남자아이는 게임, 여자애들은 예쁜 쓰레기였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엄마들이 생각할 때 이거를 돈 들여서 사줘야 돼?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아이들의 건강을 위해서 그 정도는 제가 투자하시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그래서 엄마들이 생각하는 예쁜 쓰레기지만 아이들에겐 소중한 보상이다. 그래서 그런 니즈에 조금 집중을 해주시면 그로잉랩의 결과도 좋지만 조금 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플랫폼으로 지속적인 SOP를 이끌어낼 수 있는 그로잉랩이 좋은 사업의 도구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분 다 어쩌면 그렇게 말씀을 잘하시는지, 그죠? 또.